안녕하십니까? 마케팅을 알려드리는 고바퀴입니다. 유튜브나 블로그를 통해서 마케팅을 해보라고 말씀을 드리면 굉장히 어렵게 생각하시고 복잡해서 손대기 어렵다고 생각하신다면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이 방법은 어떨까 한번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케팅의 종류는 굉장히 많고 여러분들이 직접 손대볼 수 있는 매체들도 굉장히 다양합니다. 크게는 네이버, 유튜브, 인스타, 페이스북, 구글 등도 있지만 네이버 안에서도 플레이스, 연관검색어, 파워링크, 파워컨텐츠, 블로그, 카페 등 굉장히 다양한 매체가 있습니다. 하지만 제일 쉽게 생각하시는 축에 속하는 블로그만 해도 어떤 글을 써야 할지, 어떤 제목을 써야 할지, 이미지는 어떻게 만들어야 할지, 동영상도 넣어야 할지 등등 어렵고 복잡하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만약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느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지식인 마케팅은 어떠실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식인 마케팅? 지식인으로 마케팅이 가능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가령 예를 들어 사람들이 치아에 갑작스런 통증이 느껴진다거나 다리가 붓거나 이런 문제가 있을 때 인터넷에 검색을 해서 블로그나 카페 등을 통해서 정보를 얻어보려고 하지만 정확히 내가 겪고 있는 문제점에 대한 답을 블로그를 통해서 찾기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문제점을 겪는 분들이라면 지식인을 통해서 답을 얻고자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서는 단순히 다리 부음, 다리 붓기 등으로 검색하는 분들과는 달리 지식인을 통해 검색하시는 분들은 다리가 붓고 찌르는 듯이 아픔, 다리가 계속 부어있음 등 일반적인 검색어와는 달리 조금 더 디테일한 검색어를 찾아보시는 경우도 있고, 혹은 정 이렇게 디테일하게 검색을 해도 답을 찾을 수는 없을 때 직접 질문을 남겨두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런 질문이 올라왔을 때 이런 환자분들을 우리 병원으로 유치하려면 원장님들은 어떻게 하셔야 할까요? 블로그에 글을 쓰듯이 구구절절 긴 내용을 쓸 필요도 없고 다양한 이미지를 준비할 필요도 없이 사람들이 진짜 궁금해하는 내용에 대한 정확한 답변만 해주실 수 있으면 됩니다. 병원이 아니더라도 여러분들께서 전문으로 일하고 계신 변호사님의 소송 상담이나 치과의사 선생님의 치과 관련 상담이나 세무사 선생님이라면 세무 관련 상담을 해주실 수 있는 것이죠. 궁금한 것이 있고 가려운 곳이 있는 우리의 잠재 고객들에게 아주 디테일한 도움을 준다면 여러분들에게 신뢰를 느끼고 고객으로 전환될 수 있을 것입니다. 에이, 그래도 글만 남기면 조금 무성의하게 느끼거나 실제 전환으로 이어지기 힘들지 않을까요? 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네이버는 최근 대세인 영상을 활용하기 위해서 네이버 지식인에도 영상 답변을 남길 수 있는 서비스를 오픈하였습니다. 한 지식인 답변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다리 타박상 후 붓기 및 안에 물이 차는 현상이 있다고 질문을 남겨주셨습니다. 하단에 답변에 보시면 이상욱 원장님께서 답변을 해주셨고, 타박상에 의한 물찬 증상에 대한 의심이 되는 경우를 영상으로 사십 초간 설명해주고 계십니다. 기존에 글로만 답변을 달던 지식인과는 확연히 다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원장님께서도 옛날처럼 타이핑을 하지 않아 귀찮음을 덜으시고 굳이 편집할 필요 없이 짧게 핵심적인 내용만 말씀해주고 계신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또 다른 지식인 글을 보겠습니다. 귀가 너무 아파요 라는 제목으로 글을 올려주셨는데, 더울 땐 안 그랬는데 새벽 날씨가 추워지면서부터 아프다, 몇 년째 이어지고 있다는 질문을 남겨주셨고, 최혁기 원장님께서 굉장히 짧은 영상으로 간단하게 답변을 남겨주셨습니다. 하단에 병원의 홈페이지나 위치를 확인할 수 있도록 네임카드가 달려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만약 블로그를 꾸준히 해나가는데 어려움을 겪으셨던 분들이라면 여러분들께서 지식인의 답변을 하셨던 내용들, 사람들이 진짜로 궁금해하는 내용들을 블로그 컨텐츠로 만들어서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굉장히 쉬운 지식인 마케팅을 배워보았고요. 만약 에스엔에스나 유튜브, 블로그를 하는데 어려움을 겪으셨던 분들이라면 사람들에게 답을 해줌으로써 잠재 고객도 확보하고 내 마케팅 컨텐츠도 발굴해낼 수 있는 지식인 마케팅에 대해서 알려드려 보았습니다. 여기까지 마케팅을 알려드리는 고바퀴였습니다. 감사합니다.